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영어 선생님 에리카입니다. 저는 이번 강의에 국가대표 영어회화 비밀노트 플러스 마이너스 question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저는 여기 말 그대로 국가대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다양한 종목의 국가대표 선수들의 영어 회화를 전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겨스케이팅, 골프, 뭐 유도, 태권도 등 다양한 스포츠의 선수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그 선수들이 사실 시합에 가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회화이더라고요. 영어 인터뷰, 뭐 올림픽이나 뭐 외신 기자 인터뷰에서도 유창한 영어 실력과 그리고 또 현장에서도 불의한 오심 판정을 받았을 때도 자기가 어필을 해야 되는 그 모든 tool이 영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수들은 회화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 선수들과 함께 했던 지난 십 년간의 그 노하우를 이 본 강의에 담았습니다. 바로 plus minus question 기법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앞으로 저와 함께 삼십 강 plus minus question을 통해서 회화, 정말 말이 되는 그런 강의를 경험해 보실 거라고 약속드리고요. 자, 그럼 에리카와 함께 강의 넘어가 보실까요? 자, 첫 강의는 제가 준비했던 첫 강의는 아, 비동사입니다. 그렇죠. 구구단을 배워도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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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런 것처럼 이 단을 먼저 배우는 것처럼 영어에는 필수로 비동사를 빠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이제 비동사를 공부하기 전에 국가대표 선수들도 warm-up을 하듯이 우리도 speaking을 하면 혀가 좀 부드러워져야겠죠? 그래서 혀가 부드러워지는 코너, 워밍업 코너, twist your tongue, tongue twister 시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Let's move. 자, twist your tongue 시간입니다. 왜 한국에서도 간장공장공장장 이런 것처럼 우리도 영어에서 요런 pronunciation, pronunciation, 발음을 부드럽게 해주는 재밌는 엑서사이즈입니다. 제가 준비한 tongue twister의 가장 중요한 핵심 세 가지 단어인데요. 첫 번째는 why예요. why. 어, tongue twister에는 뜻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발음입니다. 스피드와 발음을 잡아주셔야 되니까 문법적인 거나 또는 뜻을 해석하시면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why. 크게 발음을 해주세요. Why. One more time. Why. 두 번째, 우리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윌리를 찾아라 이런 것처럼 발음 자체가 Willy, L이에요. 그래서 Willy. 한 번 더. Willy. 이름도 Willy, Willy 이런 느낌으로서 굴리지 않고 깔끔한 리 발음을 해주셔야 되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나 세 번째는요. R 발음이기 때문에 cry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cry, cry 이렇게 발음을 하시는데 cry가 아니라 cry. R이기 때문에 올라가듯이 cry, cry. 그렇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tongue twister는 요런 느낌의 tongue twister입니다. 아하, 놀라셨나요? 자, 느낌과 리듬을 살려볼게요. 한 번 더 시작. Why do you cry, Willie? Why do you cry? Cry 아닙니다. Why, Willie? Why, Willie? Why, Willie? Why? 요런 느낌인데요. 한 번 더 해볼게요. Why do you cry, Willie? Cry, Willie 아니죠? Cry, Willie. 요 느낌 계속 흘리시면 안 됩니다. 한 번 더 시작. Why do you cry, Willie? Why do you cry? Why, Willie? Why, Willie? Why, Willie? Why? 좋아요. 이 리듬 시작. Why do you cry, Willie? Why do you cry? Why, Willie? Why, Willie? Why, Willie? Why? 한 번 더. Why do you cry, Willie? Why do you cry? Why, Willie? Why, Willie? Why, Willie? Why? 한 번 더. Why do you cry, Willie? Why do you cry? Why, Willie? Why, Willie? Why, Willie? Why? Excellent. 이렇게 오늘의 tongue twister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이 항상 저와 수업하기 전에 한 오 분 정도 항상 이 tongue twister를 통해서 혀를 예쁘게 풀고 공부하는 거 여러분들도 꼭 따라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tongue twister, 오늘의 tongue twister 기억하세요. 자, 그럼 본 강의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할 때 첫 번째, 그 어떤 책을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첫 번째는 비동사가 아닐까 싶은데 영어의 모든 문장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비동사입니다. 비동사 진짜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진짜 정확하게 이 비동사가 뭘까요? 맞습니다. 뭐뭐뭐뭐입니다. 이렇게 현재 상태를 표현하고 문장의 꼬리가 되는, 마무리가 되는 뭐뭐뭐입니다라는 뜻이에요. 우리도 한국어에서 나 한국인입니다. 나 에리카입니다. 이렇게 비동사가 있어야만 문장이 완성이 되는 것처럼 만약 비동사가 없으면 나 에리카, 나 한국인, 나 선생님 <laughs> 이렇게 뭔가 래퍼가 말하는 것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동사를 한번 볼까 하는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 비동사는요, 정말 의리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짝꿍, 맺어진 짝꿍은 무슨 일이 있어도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영어에서는 항상 예외가 없거든요. 항상 불규칙이라는 게 있는데 비동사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비동사, 현재 비동사라고 하면 세 가지인데요. Am, is, are. One more time. Am, is, are. 그래서 뭐뭐입니다라는 느낌으로서 I am, I am. 나의 상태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 I'm을 가지고도 다양하게 정말 한 삼만 문장은 넘게, 삼만 문장이 뭐예요? 정말 만 문장, 뭐 십문, 십만 문장까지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I'm Korean, I'm Chinese, I'm Japanese 또는 I'm lonely, I'm pretty, I'm full, I'm skinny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문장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you는요, 이 are의 짝꿍입니다. you와 만나는 짝꿍이 are인 거죠. You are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we are, they are, he is, she is, it is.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he, she, it 어, 이 he, she, it을 삼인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 그, 그녀, 그것 이럴 때는 is를 여러분들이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이너스는요. 자, 플러스가 뭐뭐입니다면 마이너스는 뭐뭐가 아닙니다가 되겠죠. 여러분들 저 한국인이라고 생각하시죠? 사실 저는 캐나다인입니다. 자, 저는 한국인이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때 제가 이렇게 얘기하겠죠? I am not. 줄여서 I'm not. I'm not. Excellent. You're not. You're not. He's not. He's not. She's not. Is not. 이렇게 삼 인칭도 기억해 주시고요. We're not. They're not. 이렇게 우리들은 아니다. 그들은 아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문장을 만들 수 있는 이 포맷을 딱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질문은요. 질문도 있어요. 질문은 뭐뭐입니까? 나 예뻐요? Am I pretty? 자, 당신 배고파요? Are you hungry? Are we? Are they? Is she? Is he? Is it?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는데 제가 이제 국가대표 선수들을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회화를 늘릴 수 있을까? 이렇게 바쁘고 이렇게 지치고 체력적으로 힘든 이 선수들에게 영어를 어떻게 보다 효율적으로 가르칠 수 있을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래서 그 연구 결과 나온 그 레시피가 바로 plus minus question입니다. 모든 언어는 시제에 맞춰 긍정문, 부정문, 의문문으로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구단을 알듯이 이 format, recipe, speaking format, plus minus question을 알면 여러분들이 회화를 할 때 어, 머릿속에 어순이 어디로 가야 되지? 어떻게 문장을 뭐, 만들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 레시피를 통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굉장히 speaking에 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레시피는 비동사 현재의 plus minus question입니다. 아시겠죠? 뭐뭐입니다. 뭐뭐가 아닙니다. 뭐뭐인가요? 라는 느낌으로서 자, 마이너스일 때는 not을 비동사 뒤에 다 붙여주시면 되고요. 질문일 때는 비동사 앞에 있는 이 비동사를 앞으로 쭉 빼주시면 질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 준비되셨어요? 라고 할 때 Are you ready가 되는 거죠. 질문이니까. 아시겠죠? 당신이 준비가 됐어요? 라고 할 때는 You are ready. 당신 준비가 안 됐어요. You're not ready. 당신 준비되셨어요? Are you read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plus minus question. 긍정문, 부정문, 의문문의 레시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포커스 팁으로 넘어가 볼게요. 일단 제가 말씀드렸죠. 이 비동사는 진짜 의리가 있어요. 그래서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아주 사이가 좋아서 절대 무슨 일이라도 일이 있을지라도 바뀌지 않은 짝꿍입니다. 그래서 그 짝꿍들을 여러분들이 매칭을 꼭 맞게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비동사는 뭐뭐입니다. 입니다. 네, 재미있는 게 있어요.
제 친구 중에 외국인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이제 캐나다에서 오랫동안 있다가 이제 한국에 온 거거든요. 어, 그때 많은 외국인들이 친구들이 여기 캐나다에서 한국에 와서 영어 선생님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한국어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발음하기도 어렵지만 사실 가장 어려운 게, 음, 그 지방마다 있는 비동사. 그래서 저는 처음에 무슨 말인가 했는데 한국어에서, 한국에서 서울에서 있었던 친구들은, 외국 친구들은 뭐 한 일 년, 이 년 정도 있으면 자기소개를 한국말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해요. 어눌하지만 저는 조시예요. 저 캐나다 사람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저 조시예요. 저 한국 사람이에요. 이렇게 예요를 배운 거예요. 또 어떤 친구는 입니다를 배워서 저 조시입니다. 저 캐나다 사람입니다. 이렇게 배웠는데 지방에서 이제 영어 선생님으로 활동하는 외국인들은 입니다를 배우기도 하지만 그, 그 지방에 있는 사투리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딜 가면 모모이에유, 모모이여라 막 이런 것처럼 모모랑께 이런 것처럼 재밌는 그 사투리가 참 외국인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근데 비동사는 딱 깔끔한 거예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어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dive in 시간입니다. 이제 두 번째 코너이고요. 이제 plus minus question recipe를 배웠으면 저희가 접목시켜야겠죠. 접목시키고도 또 speaking을 연습을 하는, 많은 분들이 제가 이렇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이렇게 영어 공부를 오래 했는데 왜 가벼운 그 회화도 못할까요? 외국인만 보면 왜 숨을까요? 그 이유는 첫 번째, 내가 내 자신을 아직 믿질 못하는 거죠. 무서운 거예요. 그 영어가 틀릴까봐 내 안에 있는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럼 왜 두려움이 있을까? speaking을 하는 훈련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많이 읽고 쓰고 문법적인 접근은 했지만 speaking으로 하는 훈련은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speaking이 어려워하시는 건 당연합니다. 자, 그래서 준비한 코너입니다. 자, 플러스예요. 이 첫 번째 긍정문을 나타내고 있고요. 뭐뭐입니다라는 느낌으로서 에리카가 들어갑니다. 저 에리카예요. I'm Erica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저 에리카입니다 라는 느낌이에요. 저 에리카예요. 저 에리카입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자, 마이너스요. 저 에리카 아닌데요. 저는 제시카예요. 이런 느낌으로서 저 에리카 아니에요. I'm not Erica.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question인 거죠. 제가 혹시 어딜 가다가 딱 아주 불미스러운 사고에 딱 머리를 다쳤어요. 그리고 딱 눈을 뜬 거죠, 병원에서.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제가 에리카라고요? 제가 에리카예요? 이런 느낌으로써 질문이에요. Am I Erica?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에리카예요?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I am, I am not, am I. 그래서 이렇게 formula가 만들어지겠죠? I'm, I'm not, am I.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순간 발사, 자유로 이렇게 엘티 스피드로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예문 볼게요. 이번엔 teacher이 들어갑니다. Teacher, 선생님. 당신은 선생님이에요. You are a teacher. You are a teacher. 이렇게 문장 만들 수 있겠죠? You are a teacher. 자, 당신은 선생님이 아니에요. 당신은 선생님이 아니에요. 라는 느낌으로서 You're not a teacher. You're not a teacher. 이렇게 표현하고요. 어, 어디 여행을 갔는데 혹시 선생님이세요? 당신 선생님이세요? 이렇게 질문을 할 때는요. 무엇을 앞으로 빼나요? 그렇죠. You are a teacher. You're not a teacher. 비동사를 앞으로 빼서 Are you a teacher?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You are a teacher. You're not a teacher. Are you a teacher? 이렇게 문장 만들어지고요. 자, 세 번째 문장은요. Korean이 들어갑니다. Korean, 한국인이죠. 그래서 그녀는 한국인이에요. 비동사가 바뀌죠. 그녀의 짝꿍은 is이니까. 그녀는 한국인입니다. She's Korean. 자, 어, 그녀는 한국인 아니에요. She's not a te- She's not Korean. She's not Korean. 깔끔하게 She's not Korean. 대문자죠. 한국인. 자, 그리고 question이죠. 그녀가 한국인이에요. 자, 그녀가 한국인. She's Korean. 여기서 무엇을 빼주나요? 그렇죠. Is she Korean? Is she Korean? 이렇게 문장이 돼야 되는 거죠. 자, she's Korean. She's not Korean. Is she Korean? 굉장히 쉬운 것 같으면서도 말로 한국어로 딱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녀가 예뻐요? Is she pretty? 그렇죠. 어, 우리가 챔피언이에요? Are we champion? 그렇죠. 그들이 Canadian이에요? Are they Canadian? 이렇게 훈련이 돼야 되는데 이 훈련하는 연습이 speaking 훈련인데 이런 연습이 부족했기 때문에 만약에 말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런 훈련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question과 함께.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이번엔 good이 들어간 문장입니다. 모든 게 다 좋아요 라는 얘기예요. 모든 게 다 좋아요 라고 표현할 땐 everything is good. 그렇죠. 이제 막 직장을 딱 옮겼을 때 어, 주변 사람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새 직장은 어때? 모든 게 다 좋아요. Everything is good. Everything is good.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자, 마이너스는요. 모든 게 다 좋지 않아요. 모든 게 다 좋지 않아요. Everything is not good. 모든 게 다 안 좋아요. Everything is not good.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질문은요. 모든 게 다 좋나요? 무엇을 빼면 되죠? Everything is good에서 is를 앞으로 빼서 Is everything good? 모든 게 다 괜찮니? 모든 게 다 좋니? 라는 의미가 되겠죠? Is everything good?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Formula 볼게요. Everything is good. Everything is not good. Is everything good? 이렇게 여러분들이 딱 순간 발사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번에는요, 우리가 check up할 코너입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바꿔보시는 거예요. 첫 번째예요. 우리 준비됐어. 또는 우리 준비됐어요. 라는 느낌으로서 여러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우리는 준비됐다. 쓰리, 투, 원. 그렇죠. We're ready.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우리 준비됐나요? 질문형은요. Are we ready? Are we ready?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두 번째입니다. 영어 어려워요? 자, 한국어에는요. 어, 그냥 주어가 없어도 돼요. 그, 그쵸? 영어 얘기를 할 때, 어, 밥 먹었어? 이러면 앞에 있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어, 잘 잤어? 앞에 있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데 영어에서는 주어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게 you든 무엇이든 주어가 없는 문장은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영어가 어려워요. 질문 딱 했을 때 어려우시면 일단 질문을 그냥 플러스로 생각하세요. 영어는 어렵다. English is hard. 무엇을 앞으로 빼줘요? 그렇죠. 비동사. 쓰리, 투, 원. Is English hard? 이렇게 되는 거죠. Is English hard? 이런 느낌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 질문은요. 그들은 선생님이 아니에요. 쉽죠? Straightforward. 쓰리, 투, 원, 마이너스죠? They're not teachers. They're not teachers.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선생님들. 누가? 그들 이거기 때문에 자, s를 붙여서 복수 형태를 만들어 주시기 바랄게요. We're ready. Is English hard? They're not teachers. 이렇게 문장 만드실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question까지 열심히 하셨으면 제가 준비한 보너스입니다. Speak like a native. Step 포인데요. 자, speak like a native는 우리가 배웠던 이 시제에 대해서 조금 더 어, 다양한 표현들과 엑스트라 팁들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저희가 강의에서 배웠던 표현 중에 가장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Are you ready? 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Are you ready? 이렇게 알고 계시는 그 문장이 바로 Are you ready? 인데요. 이제는 여러분들도 ready 발음 자체가 ready가 아니라 ready 이런 발음이다라는 것도 아실 것 같아요. Are you ready? 아니고 Are you ready? 자, 그렇다면 이 문장을 가지고 다양하게 한번 문장을 바꿔봤으면 좋겠어요. 회화를 잘하려고 하면 무조건 한 막 표현하고자 하는 걸 한 가지 방법만이 아닌 다양하게 표현하는 것도 speaking의 실력을 늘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Are you ready를 한번 바꿔볼까 하는데요. 이 ready라고 하면 준비되다가 아닙니다. 준비가 된이에요. 준비가 된 형용사예요. 그래서 자, 준비가 된 대신할 수 있는 synonym, 유사 표현, 유사한 단어는 무엇이 있는지 볼게요. 일단 첫 번째, prepared, prepared 이런 말도 좋죠. Prepared, 준비가 된 또는 good to go 이런 표현도 좋아요. Good to go. 자, all set 이런 표현도 있고요. 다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Prepared, good to go, all set. 좋습니다. 이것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발음에 착 와닿는 거 딱 두 가지만 내 걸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Are you prepared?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너 다 준비가 됐니? 이런 느낌으로서 Are you prepared? 그렇죠? 이 prepared라고 하면 이 are you ready랑 조금 다른 이유가 모든 게 prepared, 준비가 됐니? 사전에 다 준비가 되었니? 이런 느낌으로서 어, are you prepared? 다 완성을 시켰니? 뭔가 다 준비가 어, 만반의 준비가 되었니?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고급스럽죠? 이 are you prepared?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Are you good to go? 이런 느낌으로서 어, 이제 다 준비가 돼서 가도 될까? 출발해도 될까? 라는 느낌으로서도 사용해요. 그래서 Are you good to go? 자, 우리가 이제 어, 여행, 해외여행을 떠나는데 상대방 친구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럼 우리 공항 갈까? 준비됐니? 이럴 때 Are you good to go? Are you good to go? 오케이, 이만 가도 되겠니? Good to go. 준비가 됐기 때문에 이제 떠나도 되겠니? 라는 느낌으로서 Are you good to go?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 혹시 캐나다 여행 가실 생각 있나요? 자, 그럴 때 제가 이렇게 질문하겠죠? 어, 갈 준비 됐어요? Are you good to go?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Are you all set? 자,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뉘앙스가 ready랑 비슷하겠죠? 당신 다 준비됐어요? Are you all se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Are you all set? Are you all set? 꼭 기억하시고요. 자, 누가 Are you ready? 이렇게 표현하면은 Yes, I'm ready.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지만 Yes, I'm all set. 이렇게도 다양하게 표현하시면 센스 있는 영어가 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첫 강의 너무나도 재밌었고요. 제가 준비한 아, 오늘의 레슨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수업에 또 뵐게요. Goodbye, everyone.